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거는 네, 이 센서가 여기랑 귀랑 이렇게 센서가 있는 건데 뇌파를 추측해서 하는 건데, 근데 이거 제가 테스팅을 해봤는데 잘 안 돼요. 잘 이렇게 측정을 못 하더라고, 이게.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잘 안 돼서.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잠깐만, 미쳤나봐. 왜 이래? 오. 우와. 나 슬픈데? 야, <laughs> 잠깐만. 나 왜 슬퍼? 어? <laughs> 영상이 끝나니까 기뻐졌어.
루시아 귀를 보니
오우야. 귀 가리지 마? 오우야. 오. 오. 잠깐만. 아니, 왜 여자한테 이러냐고. 나 미치겠네. 왜 이래. 아니야, 침착해. 잠깐만. 아니야.
루시아 형.
블랙기업의 아캄나이트님 고맙습니다. 아니에요. 남자 좋아해요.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아마 내려갈 거예요. 오. 내려가야 돼. 내려가라고! 오. 귀 흥분했어! <laughs> 아, 귀 흥분했어! 미코님 죄송해요. 미코님 보고 나쁜 생각해서 죄송해요. 과거 돈에 반응하나요? 글쎄요. 아, 이게 돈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니까요, 진짜로.
아니, 저기요!
왜 이래?
잠깐만요. 나 이거 잠깐만.
왜 이래? 왜 이래? 미쳤나봐! 왜 이래?
잠깐만! 이거, 어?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.
아, 이게 돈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니까요, 진짜로.
축하해줄단이라니.
어떡해.
기분 좋아짐님! 아이고. <laughs> 아니, 놀란 거지. 놀라서. 아, 기분 좋아짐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하지만 제가 기분 좋아짐님께서 주신 후원의 어떤 자낙계적인 마인드로 움직인 게 아니고 정말 감사한 마음과 어떤 <laughs> 놀란 마음에 제가 귀가 움직였다는 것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